자, 너네들이 어, 내 이야기를 어, 다 듣고 나면 과연 유승준을 욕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기를 바란다. 너희 같은 개돼지들이 누구를 욕을 한다는 것 자체도 참 웃기지만 내가 한번 어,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줄게. 자, 예전에 타블로 사건이라는 게 있었어. 어, 너네들도 어, 알 거야. 자, 뭐 타블로가 방송에 나와가지고 뭐 자기가 뭐 막판에 잠깐 열심히 해가지고 뭐, 뭐 좋은 뭐 대학을 갔다, 미국의 명문대를 갔다. 그리고 뭐 시 하나를 써가지고 뭐 뭐, 뭐 하버드랑 뭐 그 대학이랑 두 군데를 합격을 해가지고 어, 거기를 갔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지. 그러면 자, 그 당시에 네티즌들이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다라는 누구나 그런 생각을 했을 거야. 어, 말, 그런 거짓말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시 하나로 대학 갈 수 있는 대학이 있나? 그, 그런 전형이 있나? 이런 걸 찾아본 거야. 근데 아닌 거지. 어, 그래서 그 부분에서 이거 거짓말이다, 이거 잘못했다. 둘 중에 하나는 거짓말이잖아. 시 하나로 대학을 갔던지 뭐 막판에 뭐 열심히 해가지고 그런, 야, 말이 되는 소리냐. 막판에 잠깐 열심히 해서 어, 뭐 명문대를 간다는 게 그게 말이 돼? 어, 그러니까 어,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니까 어, 타블로의 거짓말 때문에 그게 이렇게 이렇게 된 거잖아. 그럼 타블로가 나와서 사과를 해야 되, 되는 거잖아. 그런데 타블로 입장에서는 타블로 뭐 변호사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어, 그냥 예능에서 재미삼아, 그 당시에 그게 재미삼아 한 이야기가 아니거든. 진지하게 어떻게 가게 됐는지 물어보는 과정에서, 그리고 단, 어, 단 한 번도 어떻게 해서 갔다는 이야기를 한 적이 없어. 항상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왔단 말이야. 소위 말하면 너네들 그 개돼지들 잘하는 거 있잖아. 뭐 나는 뭐 별로 안 했는데 뭐 다 잘해. 뭐 나는 천재야 이런 것처럼 보이려고 막 이제 내가 볼 때는 그렇게 보이더라고. 왜 대부분 그런 성향의 친구들 많이 있잖아 주변에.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그렇게 보였어. 근데 타블로가 결국 그 사람들 중에 어, 일부를 어, 고소를 하면서 마무리가 됐는데 언론에서도 그 네티즌들이 잘못했다라고 그 계속 몰아갔잖아. 그 네티즌들이 잘못된 거야, 거짓말한 사람이 잘못된 거야? 타블로의 거짓말 때문에 그렇게 된 거잖아. 그러면 나와서 사과를 하든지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것조차도 안 해. 그런 사람이 잘 먹고 잘 사는 세상이야 우리나라는. 어, 알겠어? 우리나라는 그런 사람이 잘 먹고 잘 사는 세상이라고. 자, 유승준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 자, 유승준이 그래 병역의 의무를 이행을 안 했지. 그래 잘못했지. 그래 이거 뭐 잘못했다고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는 어, 너희들이 판단해라. 유승준 이야기를 한번 들어봐야 될 거 아니야. 언론에서 나오는 그 마녀 사냥 뭐 이런 것들 있잖아. 뭐 너네들은 약, 평생 최근에 평생 약속 다 지키고 사냐 크크크 이런 것들 해가지고 너네들 어, 감정 그 어, 건드려가지고 화나게 만들어서 더 유승준을 욕하게 만드는 그 쓰레기 같은 언론들. 자, 유승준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 나도 어, 몇 마디 안 들어봤지만 유승준의 변, 어, 본인의 사정을 이야기하자면 당시에 본인은 어, 그래 병역의 의무를 이행하려고 했, 했어. 자, 그런데 당시에 가족이 가족 간에 불화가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자, 그 미국에서 자리를 잡기 위해서 그 가족들끼리 다 넘어가가지고 이제 미국 국적을 어, 따기 어, 따기 직전이었어 그 당시에. 그래서 당시에 어, 유승준한테 그 심사하는 날짜가 얼마 안 남았는데 제발 가라. 어, 이 가족들이 지금까지 이렇게 고생고생 해가지고 너랑 어, 미국 국적을 어, 가지려고 이렇게 노력을 많이 했는데 이제 와서 네가 어, 그렇게 한다면 어떡하냐 이제 이런 어, 의도였겠지. 그래서 아버지랑 말도 안 하고 싸워가지고 말도 안 하고 목사님하고도 자꾸 어, 그런 식으로 하고 또 유승준 씨는 크리스찬이지. 막 그러다 보니까 유승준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겠지. 근데 뭐 가족을 가족을 배신, 배신할 거냐 아니면 뭐 가정의 안정 안정이냐 뭐 또는 팬들과 약속이냐에 따라 대해서 본인도 많은 생각을 했겠지. 사실 당시에 군대도 아니었어. 그냥 공익근무였어 유승준은. 그래서 공익근무 요원을 그냥 하면 되는데 그 국적을 한국 국적을 가져야 어, 그 병역의 의무를 이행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유승 가족들은 필사적으로 그걸 막고 있고 어, 유승준은 약 팬들과 약속을 지켜야 되고 어, 본인은 지금까지 성실하고 사람들한테 정직한 이미지를 보여줬는데 그걸 지키고 싶어 했겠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국은 어, 그런 그런 과정에서 이제 가족들 본인들이 가족들의 설득에 이제 어, 본인이 그런 선택을 하게 된 거지. 가족들과 목사님들 주변 친지들의 그 설득에 의해서 그런 선택을 하게 된 거지. 어, 그런 상, 어, 그렇다 보니까 이제 유승준 씨가 이제 한국에 와서 이걸 사과를 하고 싶었어 팬들한테. 근데 한국에 못 들어오게 하는 거지. 그지? 그런 상황이 오랫동안 지속되다 보니까 유승준 씨도 죄인처럼 사, 살았어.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있어. 이 대한민국 언론과 이 개돼지들이 너무 과하다는 거야. 자, 무슨 뜻이냐면 나도 군대를 갔다 왔지만은 당시에는 그냥 나도 당연히 가는 거니까 그냥 간다고 생각하고 갔어. 근데 나 다시 태어나면 안 갈 거야. 그리고 만약에 내 자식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데 얘가 다른 국적을 가지겠다고 하면 나는 무조건 필사적으로 반대할 거야. 어, 난 내가 자식이 있기 때문에 그걸 알아. 물론 안 그런 부모도 있을 수도 있어. 또 그것도 유승준 씨가 선택을 하는 거지. 어, 맞아. 유승준 씨가 선택하는 거야. 근데 유승준 씨가 그런 선택을 했어. 그래서 이제 유승준 씨가 무릎 꿇고 나, 어, 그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이제 방송에서 무릎 꿇고 나와서 사과도 하고 눈물도 흘리고 했어. 근데 이 시간이 엄청나게 지났잖아 지금. 그지? 사과를 안 했으면 몰라. 어? 사과를 근데 그러면 유승준 씨는 뭐 씨발 평생 평생 사과하고 살아야 돼. 평생 죄인처럼 죽으란 말이야. 너네들 개돼지들 어, 너네들 어, 기준에서 보면 뭐 연예인들 뭐 누가 한 명 뭐 음주운전 해가지고 걸렸어. 생 지랄을 해. 어? 그래가지고 걔가 진짜 극단적인 선택을 할 때까지 막 내몬단 말이야. 어? 그런 상황까지 간, 내몰아. 언론부터 시작해서 그 개돼지들이 어, 거기 선동돼가지고. 그럼 유승준 보고 그러라는 거야? 어? 지금까지 구십구 번을 그렇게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아오다 그 한 번 약속 그 가족들하고 이런 상황에서 힘든 상황에서 한 번 그런 선택을 했다고 해서 그걸 가지고 어? 이 사람 보고 죽으라는 거야. 평생 죄인처럼 무릎 꿇고 그렇게 어? 그냥 극단적인 선택을 하든지 그렇게 죄인처럼 살라는 거야. 몇 번 그렇게 사과를 했으면 끝난 거잖아. 그럼 뭐 어쩌라는 건데? 어, 너네들은 뭐 하나 잘못하면 어? 너네들은 그렇게 정직하게 살지도 않았겠지. 유승준 씨처럼. 응? 뭐 하나 잘못하면 그렇게 살아. 어? 평생 그렇게 사죄하면서 사냐고. 대부분의 개돼지들이 어떻게 사는 줄 알아? 어? 내가 이야기해볼까 너네들 어떻게 사는지. 본인이 잘못해도 있잖아. 절대 인정 안 한다. 왜? 자기 감정 다치는 게 싫거든. 어? 야, 그냥 간단한 것만 이야기해볼까? 너네들 내 유튜브 보면 알겠지만 나는 좌우 다 깐다 다 싫어하는 사람이다. 근데 이명박이 때 너네들 그랬잖아. 한미 에프티에이 미국하고 뭐 그 협상하는데 서로 관세 없이 에프티에이 협상하는데 당시에 노무현 대통령이 방송에 나와가지고 당시에 이명박 대통령한테 제, 꼭 실현시켜달라고 한미 에프티에이 이거 협상 꼭 실현시켜달라고 했지. 이명박이 그거 하자마자 이 나라 팔아먹은 거라고 너네, 너네들 촛불 들고 생 지랄했잖아. 어? 뭐 미국산 소고기 처먹으면 삼십 개월 이상 처먹으면 머리 구멍 뚫린다며. 어떠한 의학적 뭐 소견도 없어. 삼십 개월 이상의 소가 더 좋은지 삼십 개월 이하의 소가 몸에 더 좋은지 알 수도 없어. 그런데 너네들 그렇게 선동당해가지고 그렇게 쌍욕하고 지랄했잖아. 그럼 나와가지고 사과하는 사람 한 명이라도 있어. 지금 어, 너네들 봐봐. 정치인들 봐봐. 뭐 정치인들 보면 뭐 음주운전하고 뭐 쌍욕하고 사기치고 온갖 지랄 다 해도 걔네들 변명 다 들어주잖아 너네들은. 그 사람, 그런데 다른 사람들 착하게 살아보면 그 사람들 왜 그 사람들은 권력이 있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 어, 너네들 그 사람들을 지지하면 그 사람 이야기 다 들어주잖아. 지금 미국하고 협상한 거 봐봐. 관세 그렇게 때려맞고 나라에서 몇백 조를 퍼준다고 하는데 야 너네들 그 기준이면 협상하지 말라고 촛불 들고 기어 나와서 그 나라 팔아먹은 거 아니야? 어? 야 그냥 협상할 때는 서로 관세 없이 협상할 때는 나라 팔아먹은 거하고 생 지랄 하는데 지금은 돈을 막 갖다 바치면서 협상해달라고 하는데 그럼 너네들 입장에서 때려 죽여야 될 사람 아니야? 그런데도 잘했다고 박수치고 있잖아. 어? 너네들의 그 더러운 이중잣대. 어? 뭐 유, 유승준이 뭐 사람 뭐 돈을 훔쳤어, 뭐 사람을 죽였어, 뭐랬어? 어? 군대를 안 간 것도 아니고 임마 그 공익근무 그거 병역 의무 그거 안 한다고. 사실 유승준 입장에서는 그거 그냥 하나 했으면 그냥 공기업이나 이런 데 가서 뭐 주차장이나 뭐 이런 데 가서 그냥 어 잡일하면서 있다가 오는 거지. 응? 집에서 출퇴근하면서. 어? 그 연예인들 뭐 김종국 씨도 그렇게 다 그렇게 했잖아. 그래 물론 그거를 못하게 될 상황이 생겨가지고 그렇게 못한 거잖아. 어? 군대를 안 가게 된 게 아니고. 근데 이런 상황에서 너네들 얼마나 깨끗하게 살아왔길래 어? 너네들 도대체 얼마나 깨끗하게 살아온 거야. 어? 유승준 씨를 욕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얼마나 깨끗해. 그렇게 사과하고 이제 자기 삶을 살면 되는 거잖아. 거기서 계속 비난하고 죽어라 죽어라. 거기다, 거기다 대놓고 뭐라고 해 유승준 씨가. 어, 그래 너네들 약속 다 지키고 사냐? 어? 나는 내 삶, 내 인생 살란다 하면서 웃으면서 넘어가는 거지. 그걸 언제까지 빌고 조아리고 어? 언제까지 그걸 해야 되는데? 어? 그리고 본인이 좋은 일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잖아. 계속 기부도 하고 그래. 그 전에도 그렇게 살아왔지만 지금도 그렇게 살아가잖아. 어? 도대체 유승준 씨가 너네들한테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어? 뭐 사기를 쳤어? 뭘 했어? 어? 뭐 음주운전을 했어? 뭐 어, 쌍욕을 했어? 뭘 했어? 어?
참 희한한 새끼들이. 너네들 본인들의 잘못은 너네들 얼마나 깨끗하게 살아왔길래 그런지 내가 모르겠다. 너, 내가 봤을 때 이 한국 개돼지들 있잖아. 남들이 잘못했을 때는 뛰어나와가지고 뛰쳐나와가지고 온갖 생 지랄을 다 해. 그래가지고 뭐 예전에 국정농단 때 봐봐. 정유라가 딸이고 세월호로 구술하고 뭐 언론에서 온갖 생 지랄을 다 했어. 뭐 어, 국정농단이니 뭐니 해가지고 결국 나중에 재판 받을 때는 어 뭐야? 뭘로 재판 받았어? 스포츠 재단에 기업이 기부해준 거 가지고 어? 박근혜가 뭐 돈을 갖고 간 것도 아니고 최순실이 돈을 갖고 간 것도 아니잖아. 그거 가지고 온갖 죄를 만들어가지고 결국 그걸로 탄핵됐잖아. 그걸 탄핵시켜놓고 자 문재인이 때 돼가지고 야 기업들한테 야 스포츠에 투자 좀 해주세요. 언론에다 대놓고 이야기해. 그런데 아무도 탄핵하라고 말을 안 해. 왜? 너네는 개돼지니까. 어? 가짜뉴스가 나오면 거기 막 어? 좋아가지고 환호를 해. 밖에 나와서 생 지랄을 해. 어? 미국에 퍼주는 거 없이 그냥 관세 없이 협상하는데 나라를 팔아먹었대. 관세 다 가지고 돈을 퍼주면서까지 관세 십오 퍼센트 때려맞고 돈을 지금 이십오 퍼센트 내고 있어 새끼들아. 응? 관세 때려맞고 미국, 어, 미국에서 그렇게 해도 미국하고 협상하지 말라는 소리 안 한다. 너네들이 사람이가 어? 나라를 팔아먹었다는 소리 절대 안 하잖아. 너네들이 사람이냐고. 어? 너, 너네들 이명박이 때문에 사대강 어쩌고 하냐. 야 사대강은 저기 뭐 영국의 템스강이나 미국의 미시시피강 뭐 네덜란드에도 많이 있잖아. Room for the River 정책이라고 해가지고 인위적으로 다들 하는 거야. 국민의 생, 어, 재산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나라에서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고. 김대중 때 노무현 때도 계속 그 이야기를 했잖아. 해야 된다고. 그래서 그걸 이명박이 한 거잖아. 어? 다른 나라에서도 이 강바닥을 퍼내고 위에 댐을 건설해가지고 다 그렇게 하잖아. 근데 그게 뭐 생태계 파괴된다고. 생태계가 파괴. 야 생태계 파괴, 너네, 파괴될 거면 너네들 아파트는 왜 사냐? 집은 왜 지어? 차는 왜 몰고 다녀? 니네들 차 이거 몰고 다녀가지고 어? 뭐 차뿐만 아니라 너네들 먹고 쓰고 버리는 거 다 그 생태계 파괴야. 그래서 생태계가 다 변하고 있는 거야. 생태계는 계속 변해가는 거야. 그렇다고 해서 너네들 안 처먹을 거야? 어? 너네들 안 처먹을 거냐고. 너네들 집 안에서 안 잘 거야? 동굴에서 살래? 어? 너네들 아파트 짓고 이래가지고 생태계 교란 일어났잖아. 다 생태계 변해가고 있잖아. 어? 근데 너네들이 어? 위험하니까 어, 강바닥을 퍼내가지고 홍수가 안 나게끔 이걸 조절하겠다는 건데. 어? 미국에서는 이미 학술적으로 이게 다 정립이 돼 있어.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선진국에서는 당연히 이걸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아직도 이걸 하고 있어. 미시시피강 근처에 야 댐만 해도 한 팔십 개 될걸? 어? 그 짓을 계속하고 있다고. 어? 네덜란드에서도 지금 그 짓을 계속하고 있어. 수십 년째 그걸 하고 있다고. 계속 땅바닥 어, 강바닥 긁어내고 위에다가 댐 건설하고 어, 그걸 하고 있다고. 어? 그걸 당연히 나라에서 해줘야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걸 가지고 계속 그냥 선동돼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응? 자, 진실을 이야기하고 너네들한테 도움을 주는 사람한테는 계속 욕을 하고 비난하고 어? 너네들한테 계속 거짓말하고 막 이런 사람, 이런 사람한테는 계속 찬양하는 거잖아. 어? 제발 진실 앞에서 그냥 진실이면 그냥 대부분의 정치인들이 그 진실 앞에서 어 이게 나한테 도움이 될까 안 될까 이것부터 생각을 하는 거야. 너네들 이야, 뭐 청문회든 뭐든 뭐 정치인들끼리 토론하다 보면 말 돌리잖아. 뭔가 이야기를 하면 거짓, 거짓은 비난하는 게 맞아. 광우병 어 삼십 년 뭐 이상 소고기가 광우병에 안 걸린다는 근거가 있어. 삼십 개월 이상의 소고기가 몸에 더 나쁘다는 어떤 의학적 소견이 있어. 그런 거 없잖아. 삼십 개월 이하가 나쁜지 이상이 나쁜지도 몰라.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냥 삼십 개월이라고 이야기하면 그냥 거기 선동이 되는 거야. 미국산 소고기 처먹어서 광우병 걸린 사람이 있어? 없잖아. 그럼 이게 아닌 건 아니라고 그냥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자는 거야. 사대강 사업도 다른 나라에서 다 하는 거고 이런 사업들은 국민의 재산과 어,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당연히 하는 거니까 이걸 계속 추진을 해가지고 지류 사업도 하고 다른 나라처럼 계속 하자고 선진국처럼 하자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걸 계속 비난하고 있는 거야. 왜? 너네는 그냥 개돼지니까. 너네들이 지지하는 사람이 그쪽이 아니니까. 내가 왜 양쪽을 다 비난하는 줄 아니? 잘못했으니까. 어. 너네 개돼지들은 너네 편은 너네들이 지지하고 너네들이 생각하는 그런 편은 어떠한 짓을 해도 다 이해를 하잖아. 그지? 응? 그래서 너네들이 쓰레기라는 거야. 어. 나부터 반성을 해야 되는 거야. 나부터. 응? 나는 내가 잘못했다라는 게 논리적으로 딱 판단이 서면 바로 사과를 해요. 어, 어 이거 내가 잘못했다. 그리고 그쪽 편에 붙어가지고 이건 내가 잘못된 거 맞고 이렇게 고쳐 나가려고 해. 그게 정상적인 사람이야. 너네들이 뭐 어떤 사고가 나거나 어떤 뭐 다툼이 일어나거나 하면 너네들 그렇게 안 살아가잖아. 너네들. 어? 그러니까 너네들이 그 너네들하고 비슷한 수준의 사람들 지지하는 거야. 알겠니? 유승준, 난 유승준한테 욕을 못해. 왜?
나라도 그런 선택을 했을 것 같으니까. 어? 뭐 꼭 그렇다기보다는 그런 선택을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으니까. 왜? 내 가족이 다 미국에 있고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고 내 가족이 그렇게 뜯어 말리는데 굳이 내가 이거를 해야 될까? 이 가족의 불화를 일으키면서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어느 순간 잘못 그런 판단, 잘못된 판단이라는 생각인지는 내가 모르겠지만 그냥 인생은 그냥 선택인 거야. 유승준 씨도 그 선택을 해서 자기가 치러야 될 대가를 치르고 있는 거고 본인이 사과를 했고 충분히 그 정도 했으면 된 거야. 본인도 본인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야. 알겠니? 개돼지들아. 너네들이 사람 새끼 너네들 얼마나 깨끗하게 살아온 거야. 어? 너네들 그 욕하는 애들 한 명 한 명 보면, 응? 아휴 됐다. 어? 너네들한테 더 이상 무슨 말을 하겠니? 어? 남들이 잘못했을 때 온갖 생 지랄을 하다가 어? 뭐 본인이 잘못했을 때는 온갖 말도 안 되는 어, 변명 핑계거리 다 대고.
자, 이 이야기 듣고 나면 또 개돼지들 아무런 논리도 없이 그냥 와가지고 생 지랄을 하겠지. 그래도 사람이 옳은 건 옳은 거라고 할 말은 해야 되는 거야. 욕을 먹어도. 알겠니? 개돼지들아.